자, 이번 문제는 이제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를 찾는 문제죠. 일단 이런 문제 형태를 우리가 조합형이라고 하는데, 이 조합형 문제를 풀 때 좀 팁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잘 활용하시면 실제 시험에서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일단 기역을 읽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내용을 잘 모른다고 가정하고 읽었는데 어, 기역이 틀린 것 같아요. 기역이 틀린 것 같으면 지우셔야 돼요. 기역이 틀렸다 그러면은 옳은 거를 찾는 거니까 기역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어떻게 지우시든 지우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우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한 문장 읽고 지금 세 개를 지웠네요. 어, 두 개만 남았죠? 그러면은 지금 니은을 읽으면 답이 나오겠죠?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조합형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지우는 연습을 하셔야 돼. 나중에 제가 문제 풀이할 때는 여러분들이 하기 싫어도 연습이 될 수밖에 없게끔 반복은 해드릴 거고요. 자, 관련 내용을 먼저 공부하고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 자아, 뭐 원초아, 뭐 초자 이런 단어가 나오죠. 그래서 프로이드의 구조적 모델을 보시면, 자, 원초아가 있고 자아가 있고 초자아가 있는데, 자, 원초아는 기본적으로 쾌락 원칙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리고 일차적 사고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아는 현실 원칙의 지배를 받고 이 차 사고 과정을 이제 활용합니다. 초자아는 사회적 원칙의 지배를 받아요. 사회적 원칙. 이 사회적 원칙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도덕성이에요. 도덕성. 도덕성이고, 나중에 이제 이론서 가면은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이 있는데 지금은 거기까지는 안 들어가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원초아는 우리가 흔히 본능으로 많이 표현하죠. 그럼 이 중간에 껴있는 자아, 자아는 이 원초아가 요구하는 거, 이 본능이 요구하는 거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 자아는 현실에 맞게끔 행동하도록 컨트롤 해줘야 되는 역할을 하는데, 얘가 요구하는 거랑 또 현실의 또 압력, 현실의 압박이 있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 갈등이라는 걸 경험하게 되고, 또 그 갈등을 경험하게 되면 불안을 느껴요. 그래서 이 자아가 느끼는 불안이 세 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불안, 신경증적인 불안, 도덕적인 불안이거든요. 걔네들을 구별하는 것도 시험이에요. 좀 이따가 교재로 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초자아는 사회적 원칙, 도덕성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중간에 있는 자아는 얘가 요구하는 거, 또 얘가 또 요구하는 게 다르겠죠? 얘는 땡기는 대로 하려고 할 것이고, 얘는 그러면 안 돼, 그건 나쁜 짓이야, 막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얘는 어쨌든 원초아와 현실을 사이에서도 힘들고, 그 다음 원초아와 초자아 사이에서도 힘들고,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자아는 뭘 무의식적으로 씁니까? 바로 방어기제를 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자아 방어기제라고 불러요. 우리 일 급 시험에서 초자아 방어기제로 시험에 나온 적도 있어요. 근데 그걸 틀리는 사람이 또 있어요, 세상에. 자, 지금 수업하는 거 엄청 중요한 거 미리 알아놓으면 나중에 엄청 편해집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아, 자아 방어기제라는 거를 쓰는구나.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지금 시험의 포인트는 어, 그러한 어떤 불안 요소, 그 다음에 방어기제 이런 내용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일 차 사고, 이 차 사고 이런 말 나오죠. 그래서 일 차적 사고 과정은 논리적이지 않은 거, 예, 시간적으로도 맞지 않는 거, 예, 무질서한 거, 그런 사고 과정. 배가 고파. 아, 배가 고픈데 이게 이미지를 떠올리는 거예요. 현실적이지 않은 이미지. 그냥 뭐 젖병을 떠올리거나 사막인데 그냥 오아시스 떠올린다. 그런다고 뭐가 해결되나요? 네, 그렇게 해서 그러한 것들을 일 차적 사고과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자아는 이 차적 사고과정을 활용한다고 했죠. 이거는 쉽게 말해서 현실적인 사고를 한다. 그 얘기입니다. 어쩜 있으면 이제 엄마가 밥 줄 시간이 됐는데, 또는 본인이 실질적으로 먹을 거를 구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런 것들이 현실적인 거죠. 현실적인 거. 자, 요 정도면은 기본 설명이 됐을 것 같고, 그 교재에서 불안의 세 가지 형태 보세요. 자, 자아는 갈등을 경험하고 그 갈등은 불안을 일으킨다. 그 불안을 프로이드는 세 가지로 정리했다. 그럼 구별할 때 쉽게 하는 거예요. 항상 그 단어에 힌트가 있다. 현실적 불안이라고 했으면 현실에 존재하는 거죠. 제가 그 시험의 예로 일 급 국가시험을 들었어요. 일 급 국가시험을 보고자 한다면, 보고자 한다면은 일 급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불안이 있을 거예요. 무슨 불안? 현실적 불안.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신경증 하면은 원초아 떠올리시고, 원초아. 그 다음에 도덕적 하면은 초자아 떠올리세요. 알았죠? 좀 아까 초자아 뭐라 그랬죠? 초자아는 도덕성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했죠? 네. 자, 그렇게 해서 도덕적 불안하면은 초자아를 떠올리시고, 그 다음 신경증적 불안하면은 원초아를 떠올리세요. 그러면 이 세 가지 구별하는 거 완전 쉬워집니다. 자, 현실적 불안했고 신경증적 불안 뭐라고 돼 있어요? 원초아의 성적, 공격적 충동이 무의식을 뚫고 나와. 그래서 사회적으로 용납되지 않는, 허용되지 않는 행동을 하게 될까 봐. 프로이드 하면 성적 충동, 공격적 충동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그랬을 때 나의 성적 충동을 그냥 행동을 해버렸다. 성범죄. 나의 공격적인 충동을 그냥 행동을 해버렸다. 폭력, 범죄. 안 되겠죠? 예. 그래서 느끼는 불안이 뭐라고? 예, 신경증적 불안이라고요.
자, 그 다음 도덕적 불안하면 뭘 떠올리라고요? 초자, 초자, 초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원초아가 땡기는 대로 하면은 아, 초자한테 혼날 텐데? 이런 거죠. 예, 어떻게 하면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 어떻게 하면 아빠한테 혼날 것 같아? 그런 거 도덕적 불안이죠. 그럼 이 세 가지 구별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공부하는 거구나. 이렇게 공부한 다음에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구나. 요거를 느끼시면서 따라오시면 더 재밌을 겁니다. 자, 일단 자, 자아는 일차적 사고과정과 현실 원칙을 따른다. 그럼 좀 아까 수업했으니까 예, 저 문장이 맞는지 틀린지 판단되시죠? 뭐가 틀렸어요? 일차적 사고과정이 틀렸죠? 그래서 자아는 이차적 사고과정 그리고 현실 원칙을 따른다 라고 했고요. 반면에 이제 원초아는, 원초아는 일차적 사고과정과 쾌락 원칙을 따르겠죠. 이런 거를 자꾸 듣고 보고 하면서 외워놓으면 나중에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게 될 때 와, 해놓길 잘했다. 너무 잘했다. 중요한 거 미리 알아놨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 기억이 있는 거 세 개 지웠어요. 지웠어요. 그 다음에 니은을 볼까요? 니은. 자, 잠복기에 원초아는 약해지고 초자아는 강해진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또 하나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게요. 우리가 그 프로이드의 심리, 성적, 발달 오 단계 있죠. 그게 이제 구, 항, 남, 잠, 생 해서 구강기, 항문기, 남근기, 잠복기, 생식기거든요. 요 세부 내용은 또 이론 수업 때 이제 할 거고 그 전에 답인 칠 때도 할 건데, 어쨌든 이 기본적으로 남근기 때 우리 남자 아이들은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경험하고 여자 아이들은 엘렉트라 컴플렉스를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컴플렉스를 극복하게 됨으로써 획득하게 되는 성격 요소가 바로 초자입니다. 초자. 예. 도덕성을 확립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저기서 말하는 게 뭐죠? 잠복기잖아요. 잠복기. 그럼 초자가 형성됐다. 초자가 확립됐다. 그랬죠? 그러니까는 잠복기로 넘어갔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있는 그대로죠? 자, 원초아는 약해지고 초자아는 강해진다. 그 전에 형성은 됐으니까 더 강해지고, 그리고 원초아, 본능적인 요소는 약해지고. 맞는 말이죠. 그래서 니은이 맞는 말이잖아요. 근데 여기 니은 없죠? 그러면 어떻게 됐죠? 지문 두 개 읽고 답 찾았어요. 그래서 이 조합형은 이렇게 지워가면서 문제를 푸는 게 참 중요하다. 참 중요하다라는 거 자꾸 인식하시고. 자, 디귿 보세요. 신경증적 불안은 자아의 욕구를 초자아가 통제하지 못하고, 초자아 나왔네요. 도덕성. 다르죠?
자, 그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아까 신경증하면 뭘 떠올려라? 원초아를 떠올려라. 원초아. 원초아를 떠올려라. 그래서 원초아가 땡기는 대로 하는 거를 내가 하게 될까 봐 무서운 거. 이게 신경증이었죠. 자, 그래서 디귿도 틀렸고, 그 다음에 리을 방어기제는 외부 세계의 요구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고자 하는 무의식. 여기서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방어기제는 알고 쓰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의식해서 쓰는 게 아닙니다. 나도 모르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방어기제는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는 것이고, 자아가 불안을 느끼니까 그 불안을 어떻게든 좀 잊어보려고 하는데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자아 방어 기제입니다.